쟤 보인다. 또 온다. 몇 명이야? <laughs> 겁나 빡치겠다 얘네. 라라라라라. 아기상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총 왜 안 주워졌지? 총? 바보냐? <laughs> 겁나 골 때리네. 어디지? 어디서 죽으셨나 이분? 저택? 나인? 저 확킬 쳐야 된다. 아, 확킬 쳤지롱. 확킬 쳤지롱.
안돼, 원반 아저씨.
아, 확킬 쳤어, 확킬 쳤어.
원반 아저씨.
아니야, 확킬 쳤어.
원반 아저씨 다.
안 돼!
아니, 확킬 쳤어, 확킬.
원반 아저씨.
아니, 확킬.
빨리 살려, 이 새끼들아.
아니야, 확킬 쳤어. 괜찮아요.
확킬 쳤대, 확킬 쳤대.
근데 육회.
얘 뭐야? 짱나게. 왜 때려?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저한테 주먹질 해가지고 쐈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세레 밟아 보겠습니다. 자, 가자, 가자. 자, 살려보자. 자, 수술 들어가자. 수술! 아이씨, 꿈쩍도 안 하네. 한 번 더, 한 번 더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빠른 속도로. 저 뒤에서부터.
한 이쯤?
힘을 모으는 거야.
자, 가자. 가자, 가자. 해보자. 자, 100km까지만 붙어라. 100km, 100km, 100km 안 되나? 아, 미안해. 안 된다. 아이씨. 아, 뭐야, 여기 있었어? 케라스가. 어디 우리 팀을. 일로와, 이 새끼야. 다 죽어버려, 씨. 야, 다 몰린다, 진짜. 미친거 아니야? 다 죽어버려, 씨. 무쌍 찍는다, 내가. 일로와, 이씨. 저 대머리네, 일로와. 니 대가리 내꺼. 아이, 새끼, 죽어, 씨. 아이씨, 무쌍을 찍었건만 아무도 봐준 사람이 없네. 팀 다 나갔네. 가슴이 아프구만. 아! 세대! 아! 아! 야, 이렇게 왜 이렇게 허약해? 좀 버텨. 좋아.
아니야. 붕대 3, 아니, 헤드 때리면 어떡해.
아이씨. 아니, 잠깐만 있어봐. 아니, 지금, 잠깐만. 몇 번 맞았어, 몇 번. 아니, 세상에, 너 이렇게 많이 기절해봤니? 한 판에? 한 판에 이렇게 많이 기절해봤어? <laughs> 이걸 산다고? <laughs> 너는 절대 못 죽어. 너는 절대 못 죽어, 너는. 너는 절대 못 죽어. 나의 피와 살이 되거라. 아! 아! 야! 야! 야, 죽는다 그랬잖아, 내가!
그냥 돌려서 그냥 돌려. 좋아요, 기다려.
뭐 있습니다?
끝. 파밍하러 가냐, 그 와중에. 나이스.